안녕하세요, 탱딥입니다. 하스스톤 모바일 출시 후로 처음 시작하고 나서 PC판으로도 하고 요즘에 진짜 재미 들렸습니다. 하스스톤 옛날에 해보신 분들은 알고 있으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지금 성기사 비트덱을 만들어서 많이 사용하고 있거든요. 나중에 좀 되면은 다른 덱도 만들 생각인데 아직까진 그런 여유가 없어가지고 한판 플레이 하시는 걸 보고 혹시 이게 솔직히 승률은 보장을 못해요. 승률은 보장을 할 수는 없지만 재미는 진짜 있어요. 저만 그런지 모르겠지만 재미가 있더라고요. 옛날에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너무 강해가지고 뭔 카드들이 몇 개가 강해가지고 너프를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도 성기사 비트덱을 좋아하시면 사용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좀 이따가 이 한 판 끝나면은 그거 보여드릴게요. 카드들. 그 레시피라고 해야 하나? 어쨌든 덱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보여드릴게요.
명예롭게 싸우리라.
상대는 도적이네요. 너프 먹었던 카드가 바로 그 카드들 중에 바로 구원이 그 한 개인데요. 그 중에 하나라고요. 이게 상대편에만 지금 가능하게 됐지, 저 턴에는, 그때는 너프 먹기 전에 저 턴에도 가능해가지고 좀 사기 카드였죠.
Job's done.
내 발명품이 마음에 들지?
그래도 나쁘지 않아요, 아직까지. 승률까진 보장을 할 수 없지만 재미는 있죠. 그리고 이 카드가 이거 이름 까먹었다. 아마니 광전사가 어차피 죽는다 해도 저 구원으로 살려내면은 P1 상태에서 그거 돼 있거든요. 뭐라 해야 되지? 공격력이 올라가요. 3. 그래서 경로 효과가 발휘돼가지고 보세요. 딱 맞고 그러면은 딱 비밀.
뭐 이 턴에는 좋네요. 지금 잘 원활하게 돌아가고 있어요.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일단 이것까지 부여시켜서 상대가 뭐 그런 강한 카드가 없다면, 이게 솔직히 나중에 써도 되는데 다음 턴에 카드가 걸리면은 뭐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코스트나? 어쨌든 전 이걸 코스트라고 부르는데, 뭐 이거 다이아가 뭐 처음에 할 때 뭐라고 하던 것 같은데, 어쨌든 코스트가 점점 높아지잖아요. 근데 카드들이 높은 코스트들이 나오면 괜찮아요. <laughs> 아직까진 괜찮습니다. <coughs> 공격력을 올린 이유가 뭐 상대가 저를 공격하지 못하고 얘를 노리게 만들 작전이었죠. 뭐 이게 좀 솔직히 도박이기도 해요. 도박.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심리라고 해야 하나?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막상 공격력이 강한 게 있으면은 그거부터 처리하고 싶잖아요. 근데 하필이면 그 카드 뭐라 해야 되지? 되돌리는 카드를 써가지고 되돌아가네요.
빙고! <laughs> 좋아.
그거 하나 버리고 카드를 아깝게 버린 거죠. 딱 좋게 나오네요.
전장으로! 신도레이의 영광이 있어.
지금 구원으로 얘를 또 <coughs> 상대가 분명히 얘를 노릴 거예요. 일단 얘도 노리긴 하겠지만, 뭐 얘를 노렸으면 다시 천상의 보호막이 생겨서 이득이긴 한데, 딱 좋게 나왔네요. 카드가. 신의 은총. 저 아직까지 그렇게 많이 플레이를 안 해가지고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에요.
피를 볼 시간이군.
일단은 이건 필요 없어요.
난 싸우리라.
그리고 참고로 전설의 카드인 티리온 폴드링이 <coughs> 걸렸네요.
문이 열렸다.
근데 혹시 상대가 얘를 바로 처치해버리면은 뭐 장비도 껴서 안전하긴 한데요. 아직까지 잘 모르겠네요.
허튼 수작 마라.
누굴 죽여줄까? <laughs> 정의를 위해.
뭐 데미지를 먹더라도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저걸 처치를 안 해놓으면 상대가 뒤에서 막 계속 소환하기 때문에 머리가 아픈 거죠. 이걸 아니마 광전사한테 부여시키는 겁니다.
Job done.
그러면은 상대가 얘를 노릴 거예요, 일단. 그럼 얘가 죽잖아요.
여긴 우리 구역이다.
아, 잠시만요.
그래, 당장 꺼져.
그렇구나. 아, 아까 구원 사용했구나. 아이고, 진짜 실수했다. 근데 또 좋은 카드가 딱 나오네요. 그게 있었구나. 구원을 이미 사용해서 없었구나. 아, 그래도 괜찮아요. 상대가 그 카드를 분명히 두 장을 사용한 것 같은데.
이건 어떠?
그럼 이 카드가 안전해. 배터리가 없다. 안전하게 갑시다, 일단. 뭐 딱 좋은 카드도 나왔고 안전하게 갑시다.
임무를 내려주십시오. 이건 내 의무다. 정의를 위해.
아, 왜 아까 전에 구원 있는 줄 알고 바로 왔는데 썼나 아까? 기억이 안 나네요. 뭐 성기사 아직 비트덱을 좀 솔직히 많이는 그렇게 못한 편이에요. 많이 플레이를 못했는데 계속 하면서 뭐라 해야 되지, 노하우 사용하는 방법. 근데 옛날처럼 그렇게 플레이는 못하고 한계가 있죠, 한계. 그래도 뭐 재밌어요. 할만하고요.
빛의 신념을 바치고 전장으로.
수분까지는 보장을 못하고 뭐 카드 처치 같은 거 있다고 해도 어차피 이 카드가 죽어도 장비가 되거든요. 그 죽음의 메아리로
놈들은 뭐에 당했는지도 모를 거예요.
뭐라 해야 되지 그걸? 좀 쉽게 말하면 무기로 변합니다. 무기. 근데 어차피 이겼네요. 상대가 할 게 없었나 봐요. 그래도 이걸 잘 아껴놓으면 좋아요. 상대를 보고 무슨 카드가 있는지 예측을 잘 해 하셔야 돼요. 예측보다는 상대가 지금 어떤 직업에 있어서 그 무서운 카드들을 가지고 있는지 생각하시고 하시는 것도 좋을 듯 하네요. 뭐 전설을 바로 소환하면은 처치당, 아까처럼 보시면은요, 바로 처치해버린다 하면은 천상의 보호막이나 뭐 그런 게 있다고 해도 곧바로 처치당하거든요. 뭐 구원 같은 걸로 부활을 할 수 있지만 없는 상태에서는요. <coughs> 몇 분이 지났나? 생각보다 많이 안 지났네요. 이거 솔직히 모바일로 하는 거는 좋긴 좋은데 하실 거면 PC판으로 하세요. 재밌어요, PC판이 더. 뭔가 그런 거 있잖아요. 모바일보다는 PC판으로 하는 그런 뭐라 해야 되지? 느낌. 기분 좋은 느낌? 뭐 재밌는, 더욱 재밌는 느낌? 근데 모바일도 똑같아가지고 PC로 완전히 똑같아요. 약간 다른 게 있어도 뭐 카드들이 다른 건 아니고 다 똑같이 돼 있으니까 뭐 이런 카드들이 있죠. 뭐 다시 찬찬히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뭐 끝났네요, 이게. 혹시 못 보셨다면은 그 영상, 그 유튜브 영상 그 뒤로 해가지고 화면 멈추기 해서 보시면 돼요. 확인. 뭐 친구가 제가 무슨 처음에 하스스톤을 즐기고 했을 때 무슨 덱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저 친구한테 물어봤죠. 재밌고 강한 덱이 뭐냐 하니까 성기사 비트 덱이래요. 그래서 해봤는데 솔직히 생각 외로 강한 건 맞아요. 좀 초반에는 좀 준비해야 되고 초반이나 중반 정도에서 해야 하는데, 근데 뭐 끝에 갈수록 상대가 만약에 그 직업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점점 저가 불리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처음부터 초반부터 저가 밀려도 불리해요. 뭐 그런 거죠. 그럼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